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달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3일 수요일이에요. 또 다른 컨셉으로 좀 운영을 해볼 텐데요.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에게 잘 정리해서 보기 좋게 설명해 드리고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스 상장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핀테크 스타트업 비바리퍼블리카가 운영하는 종합금융 플랫폼 토스 관련주예요. 토스가 향후 나스닥이나 해외 증시에 상장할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토스는 간편송금 서비스로 시작하였고, 그리고 증권보험, 전자결제대행 등 여러 금융 분야에서 사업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상장 기대감이 아주 굉장히 큰 그러한 상태입니다. 관련주로는 엔비티, 이월드, 한국전자인증, 대신정보통신이 있어요. 먼저 엔비티 먼저 볼게요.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모바일 포인트 광고, 그리고 모바일 포인트 쇼핑 사업 등을 영위하는 업체예요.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서는 대장주로 좀 보여집니다. 일봉 지금 보고 계시죠? 엔비티는 월봉상 추세가 하락하고 있지만 지금 여기에서 쌍바닥을 찍고 재차 상승하고 있는 모습으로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와 있는 모습이죠. 지금 근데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쭉쭉 더 터지고 이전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졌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지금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 11월 22일 날 첫 번째 상승, 두 번째, 그리고 계속해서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좀 주춤함과 동시에 끝나나 싶었더니 어떻게 됐죠? 네, 여기에서 저점을 깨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얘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전고점을 살살 깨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패턴으로 보입니다. 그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도 고점을 깼다가 윗꼬리, 그리고 횡보, 고점을 깼다가 윗꼬리 횡보, 고점을 더 갱신했다가 윗꼬리 횡보에 거래량이 좀 실렸죠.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렇게 하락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직 토스가 상장할 날이 좀 많이 멀리 남았습니다. 아직 확정된 것도 아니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은 여전히 살아있을 걸로 좀 보여주고요. 요즘과 같이 글로벌 시장과 한국 시장이 다 안 좋잖아요. 요즘에 어제부터 막 나스닥 1.7% 빠지고 막 그랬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또 테마주들이 또 성행하는 게 또 국내 증시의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엔비티는 추세가 굉장히 좋게 잘 상승하고 있어 보이고요. <clears throat> 간단하게 재무제표를 좀 보자면 매출액이 440억, 800억, 1000억 꾸준히 상승 중이죠. 영업이익도 적자에서 흑자 전환하였고 2023년도에는 이제 적자로 전환을 하였지만 그래도 매출액이 꾸준히 늘고 있고 영업이익의 적자 폭이 그닥 크지 않아서 테마주로서는 그닥 나쁜 종목은 아니에요. 그리고 부채 비율을 보시면 지금 부채 비율이 100%잖아요. 120%. 그런데 유보율이 2200%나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충분히 현금 가용 능력이 출중하고요. 굉장히 안전한 그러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세력 입장에서는 이 정도의 재무제표면 충분히 타겟팅할 수 있는 그러한 재무제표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월드 계열사 이랜드월드를 통해서 토스뱅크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상승을 했는데 얘도 한번 봅시다. 이월드는 약간 엔비티와 다른 게 엔비티는 여기 11월 22일부터 이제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또 애니메이션 관련된 또 엮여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월드는 12월 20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또 중요한데요. 여기에서 윗꼬리단 음봉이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차익 실현이 엄청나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또 끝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예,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 떨어지고 횡보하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지 이게 진짜 의미 있는 윗꼬리단 음봉인데 이날 어떻게 됐죠? 똑같은 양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위로 상승하려는 매물을 다 잡아먹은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 물려 있었던 개미들을 다 떠안고 얘네가 이제 매수를 하면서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단일가 매매가 되면서 약간 조정, 조정, 조정됐지만 오늘 다시 한번 시가가 10%를 시작을 하고 윗꼬리를 달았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악성 매물은 여기에서 얼추 좀 소화가 됐다라고 좀 보여주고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내일은 뭐 갭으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가능성도 높고 여기에서 또 한번 이렇게 내려와서 내려와서 상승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왜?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 이월드 재무제표도 잠깐 보시면 매출액은 큰 차이가 없지만 영업이익이 늘고 있고 유보율이 적어서 죄송해요. 매출액은 큰 차이가 없지만 영업이익이 늘고 있어요. 그죠? 여기 19억 146억. 그래서 성장성은 그닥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계속 올해도 흑자를 내고 있죠. 그런데 부채 비율이 72%고 유보율이 31%예요. 부채 비율이 높진 않지만 유보율이 적기 때문에 안전성에 있어서는 다소 부정적입니다. 그러나 수년 동안 뭐 적자를 내고 있다거나 뭐 그러한 상황도 아니고 2021년부터는 계속해서 흑자 전환하고 있기 때문에 상장 폐지 등의 최악의 경우까지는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테마성으로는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라고 좀 보여지고, 자, 마지막으로 한국전자인증. 얘는 이제 토스뱅크 지분이 1.6% 정도 보유하고 있다는 그런 재료입니다. 자, 그래서 얘도 일봉이 이월드하고 좀 비슷하죠. 이월드와 비슷한데 얘는 상한가가 아니, 상한가 찍고 윗꼬리 달았기 때문에 힘이 걔보다는 좀 약해요. 그게 좀 흠이긴 합니다. 그러나 일단 얘가 지금 월봉 차트 여러분들 보고 계시거든요. 월봉 차트에서 보면은 주가가 여기와 여기 있죠. 그래서 박스권 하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중장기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종목이에요. 차트상으로. 그리고 이월드와 비슷하게 한 번 더 거래량이 나왔고 여기에서 깨지지 않고 횡보하고 있죠. 이렇게 흘러내리지만 않는다면 뭐 이 종목도 흘러내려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은 재료가 한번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에 장대 양봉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양봉 한 번, 횡보하다가 양봉 한번 나오는 거, 이거 한번 먹으려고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재무제표도 보시면은 매출액이 300억, 350억, 380억, 영업이익이 46, 55, 50억 계속해서 흑자를 내고 있죠. 그리고 부채 비율은 37%인 거에 비해 유보율이 340%이기 때문에 성장성과 안전성, 재무제표는 세 종목 중에 얘가 제일 나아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좀 뭔가 주가도 바닥에 있고 재무제표도 탄탄하고 재료가 살아있으니 중장기 투자하기에 있어서는 얘가 좀 괜찮지 않나, 한국전자인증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평을 좀 얘기하자면 방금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재무제표는 한국전자인증, 그리고 차트에서는 엔비티가 가장 좋아요. 그게 대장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엔비티는 여러분들 대장주가 맞는데요. 박스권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물리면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종목은 큰 눌림목을 주거나 혹은 큰 눌림목을 줬을 때 매수하고 들고 가는 전략을 취하거나 혹은 데이 트레이딩 위주로 일단 매매를 하셔야 돼요.
주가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박스권 상단이어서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되려 스윙과 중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국전자인증이 좀 적당해 보여요. 제가 말하는 스윙 중장기 투자는 무조건 뭐 오래 들고 가야 된다라는 게 아니고요. 오늘 샀는데 내일 많이 올랐어요. 그럼 팔아야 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말하는 거예요. 시간 투자는 좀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한국전자인증은 지금 눌림목이 발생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쯤이요. 고점이 5,600원이었잖아요. 그래서 분할 매수 접근이 좀 가능해 보입니다. 네. 오늘 그래서 토스 관련주들 여러분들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